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월 초하루 첫날을 허락하시고 이 시간에도 우리가 말씀과 찬양과 기도로 이 한 달을 시작하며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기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주신 말씀 민수기 십칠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는 제목으로 복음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신 것도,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내신 것도, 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시고 그곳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게 하심도 온전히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려주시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의 본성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보다는 내 생각과 내 주장, 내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죄의 뿌리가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는 이 광야길 동안에도 수없이 많은 사건과 사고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민수기 십칠 장 바로 전에 십육 장 전체를 보면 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반역하는 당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반역하는 당이 나왔다라는 것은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이제는 조직적으로 이제 모세와 아론에게 반항하여 대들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아, 이 반역에 앞장섰던 두 지파가 있습니다. 하나는 레위 지파의 자손 고라였고, 또 하나는 르우벤 지파의 자손이었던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레위 지파는 바로 아론이 속해 있는 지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레위 지파에서 반역하는 사람이 나왔을까? 그것은 아론의 아들들이 대제사장으로 임명되어 그들은 회막 안에 일 년에 한 차례씩 대제사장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에 나아가기도 하고 회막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중요한 일들을 했기 때문입니다. 나머지 레위 지파는 허드렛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며 우리가 하는 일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이고 모세와 아론이 하는 일은 대단히 중요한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왜 우리도 같은 레위 지파인데 우리는 이렇게 차별을 받냐, 왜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하느냐 하는 시기심과 질투심이 그 안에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고라와 다단과 안, 아, 이, 이, 그 나머지 반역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르우벤 지파에 있었다는 것이 무엇을 얘기합니까?
여러분, 야곱의 열두 아들 가운데 르우벤 지파는 첫째 아들의 집안이었습니다. 육체적으로 보면 장자의 집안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미 하나님께서 이 르우벤의 실수로 말미암아 그를 장자지만 장자로 인정하지 않고 유다를 장자로 인정한다든가 에브라임 지파를 앞세운다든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신적으로 르우벤 지파가 맏이 집안인데 왜 우리 집안을 이렇게 소홀히 여기십니까? 라는 생각을 갖게 된다면 그들은 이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들을 따르는 이백오십 명의 지휘관과 함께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땅이 갈라져서 땅이 삼켜서 그들을 순식간에, 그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자손들과 아내와 모든 가족이 순식간에 멸절당하는 것을 보게 되고, 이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대하여 원망과 불평을 행하였던 사람들은 그 광야에서 염병이 돌기 시작해서 일만 사천칠백 명이 한순간에 목숨을 잃었다라는 이 역사적인 사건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민수기 십칠 장 바로 앞에 십육 장에 길게 설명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특별히 모세와 아론을 택하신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는 것을 열두 지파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증거하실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각 가문의 조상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가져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각 조상의 가문이 누굽니까? 야곱의 열두 아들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르우벤 지파로부터 시작해서 맨 막내 베냐민 지파까지 다 각 지파마다 족장들이 가지고 다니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갖고 다니는 지팡이를 가지고 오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지팡이는 고대로부터 권위의 상징입니다. 여러분, 이 지팡이는 마치 왕이 들고 있는 규와 홀과 같아서 이 지팡이는 곧 그 지파의 우두머리의 권위요, 그것은 그 지파를 상징하는 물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팡이라는 것은 오랫동안 나무를 잘라서 들고 다니고 짚고 다니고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면 닳고 닳아서 생명력이 없는 말라 비틀어진 나무가 바로 지팡이인 것입니다. 이 지팡이를 히브리어로 마테라고 얘기하는데 오늘 본문에 마테라는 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마테가 바로 지파 갈라졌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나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마테를 가지고 하는데 거기에 각 지파마다 이름을 쓰게 합니다. 이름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셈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름에는 권위가 있습니다. 이름을 지어준 자가 누구냐, 이름을 그렇게 불러준 자가 누구냐 하는 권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 지파마다 그 지파의 조상의 이름을 썼다라는 것은 그 나무가 비록 별 볼 일 없는 볼품없는 지팡이에 불과하지만 거기에 그 지파의 이름을 새기는 동안 그 나무는 그 지파를 대표하는 상징하는 물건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 나머지 모든 지파의 물건을 받되 이 레위 지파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새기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지팡이에는 아론이라고 썼습니다. 사실 이 민수기 십육 장에 나타났던 것처럼 이 반역이 시작됐던 것은 레위 지파가 앞장섰던 것이기 때문에 이 레위 지파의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 대제사장의 집안을 이끌어가는 아론이라는 것을 상기시키시면서 아론의 이름을 적게 했던 것입니다. 아론의 이름이 적힌 지팡이와 나머지 지파의 지팡이 열한 개, 총 열두 개를 모세는 그날 하나님의 전에 있는 하나님의 성막 안에 있는 하나님의 증거궤 앞에 두었다 했습니다. 증거궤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 십계명이 있는 궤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하나님의 임재가 항상 있는 곳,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주겠다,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겠다 약속하신 바로 그 증거궤 앞에 이 열두 개의 지팡이를 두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팔 절을 보십시오. 이튿날이라 했습니다. 그러면 그 전날 저녁에 갖다 놨는데 이튿날이면 불과 하루밖에 지나지 않은 시간이죠. 하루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모세가 이 증거의 장막 안에 들어가 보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레위집을 위하여 아론이라는 이름을 썼던 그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미 죽은 지 오래된 말라 비틀어진 나무, 열두 지파의 지팡이 모두가 이미 잘려서 뿌리와는 거리가 없고 살아날 가능성 아무것도 없는 죽은 나무에 불과하지만 하나님께서 아론의 지파를 절대 주권으로 택하시고 거기에서 움이 나게 하시고 순이 나게 하시고 꽃이 나고 살구 열매가 열리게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단 하루 만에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에 사람이 노력해서 그것을 땅에 싣고 물을 주고 기다리고 양분을 주고 어떻게 해서든지 살려내려고 노력했다면 수많은 세월이 걸렸을 것입니다. 그래도 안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할 수 없는 일을 단 하룻밤 만에 살려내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절대 주권으로 아론의 지팡이를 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는 이 지팡이는 죽은 지팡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지팡이다. 그래서 이것이 살아있는 나무처럼 여기에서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하룻밤 사이에 맺혔다라는 것은 누가 봐도 이것은 하나님의 권능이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가운데 분명하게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이미 말하지 않아도 보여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하신 일들은 출애굽의 역사를 통해서 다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의 지파를, 아론의 집안이 대제사장으로 섬기는 것에 대하여 그들이 불평 불만을 가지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 마음 가운데 이것이 아론이 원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신 것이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는 우리는 오로지 순종하는 길밖에 없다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아론의 지팡이를 이제 말씀이 담겨져 있는 증거궤 안에 같이 보관하도록 하나님이 명령하셨어요. 왜냐하면 이것이 징표가 되고 표징이 되고 기념이 되게 하라는 것은 이것을 생각하고 이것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해주신 하나님의 주권을 생각하며 더 이상 하나님에 대한 원망을 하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까지 벌어진 모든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이 택하셔서 그 자리에 서 있었는데 그 일을 감당할 때마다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었습니다. 백성들이 찾아와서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우리를 애굽으로 돌려보내달라고, 왜 애굽에 사는 우리들을 여기로 끌어내서 죽게 만들었냐고 그렇게 원망하고 심지어는 손을 들어 돌을 들어 던지려 하는 위기 상황까지 갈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민수기에 보면 모세가 어떻게 했는지 기록하는데 모세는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렸더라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렸더라. 여러분, 모세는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전까지는 그는 침묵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 전까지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시고 오늘 민수기 십칠 장에서도 그렇게 많은 열두 지파 모든 사람들 앞에서 아론을 하나님이 택하셨다는 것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길로 보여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 보면 어려움 당할 때가 있고 아픔 당할 때가 있고 때로 괴로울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모세처럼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능력을 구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고 응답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찬송할 때마다 그 찬송이 내 삶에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방향이 되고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오늘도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할 때 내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역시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이 한 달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길을 보여주셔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의 앞길을 막아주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길이라면 열어주셔서 우리가 마치 불기둥 구름기둥을 따라 인도함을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날마다 행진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진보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오월달 너무나 중요한 달입니다. 오월은 가정이 회복되는 달이기도 하지만 오늘 이 시대는 우리 국가가 회복되는 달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대선을 앞두고 많은 일들이 벌어질 것이고 온 세상이 시끌벅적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이야기 저 이야기 떠도는 풍설과 떠도는 소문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것이 아니라 우리는 진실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께서 이 나라 가운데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가 우리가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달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각 조상의 가문별로 지팡이를 가져오라 할 때 이 가문별로라는 말이 바로 각 조상의 아버지의 집이라는 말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고 나라도 마찬가지고 아버지가 살아야 가정이 사는 겁니다. 한 나라의 지도자가 바로 세워져야 나라도 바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중요한 선택을 할 때 우리가 원하는 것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하나님이 택하신 자가 누군지를 우리가 깊이 생각하게 하셔서 다시는 우리 역사 가운데 이런 실수와 반복이 계속되지 않도록 우리가 정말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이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탄핵의 위기에 몰리고 탄핵을 두 번이나 됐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정말 잘 생각해 볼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통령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통령이 나와서 이 나라를 속히 안정시키고 우리의 선교와 복음에 우리가 오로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